어, 오랫동안 법조 생활을 했습니다만 가장 혼란스러운 것이 바로 이재명 지사의 판결입니다. 문제됐던 것은 형님을 정신병원에 입원하기로 하셨죠. 때린 사실이 있어요. 언제 누구 때렸죠? 이렇게 후보자가 물어볼 때 단순히 아닙니다. 이렇게 대답하면 이 판례에 의하면은 그것도 허위사실 공표가 아니라는 건데 동의하십니까? 그 오늘 그 출석하신 그 법제처, 그 법원 행정처장님 비롯한 그 여러 그 유관 기관장님들의 국감 준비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어, 특히 뭐 오늘 그 김영란 그 양형위원회 위원장님과 또 김문석 사법연수원 원장님은 친남매지간이시고 또 친 판사 남매신데 오늘 이례적으로 이렇게 증인석에서 좀 앉는 좀 이러한 좀 모습을 보게 돼서 굉장히 반갑습니다. 먼저 행정처장님께 여쭤보겠습니다. 어, 법원의 구, 대법원의 구성의 다양성에 대해서는 동의를 하시죠?
예.
그 다양성이라는 것은 이제 뭐 인적 구조도 이제 다양해야 되고요. 근데 여러 다양한 사고를 가지신 사람들이 그 대법관이 돼야 된다. 이 생각에 동의하십니까?
예, 무엇보다도 뭐 에, 출신이나 배경 이런 것도 물론 고려할 수 있지만 에, 다양한 경력과 가치관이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네. 예. 가치관이 이제 중요하다는 뭐 말씀이십니다. 표를 보겠습니다. 근데 현재의 대법원 구성을 보면 굉장히 우려스러운 것이 이런 가치관의 다양성이 지금 존중되고 있지 않다는 부분입니다. 어, 지금 문재인 정부에서 그 열한 명의 대법관이 임명이 됐습니다. 근데 그 중에 어, 파란 줄처럼 지금 여섯 분이 우리법연구회, 국제, 국제인권법연구회, 민변, 이게 소위 우국민 인사라고 합니다. 그 우국민 인사로 채워져 있습니다. 그리고 진보 성향 법관까지 포함한 모두 일곱, 일곱 명입니다. 이러한 결과 어, 이 분들은 그 이재명 지사 사건이나 전교조 사건, 그리고 백년전쟁 사건 같이 정치적이나 이념성이 있는 사건, 그리고 첨예한 이해관계가 대립된 사건에서 특정 성향의 어, 이러한 편향된 판결을 보이고 있습니다. 바로 이런 것이 대법원의 중립성, 법원의 신뢰성에 굉장히 직결되는 부분이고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우려를 표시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결국은 코드 인사가 코드 판결로 이어진다. 이런 비판이 지적될 수 있는데요. 거기에 대한 생각은 어떠십니까?
예, 지금 위원님 말씀하신 음, 그런 지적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러나 잘 아시다시피 대- 지금 대법관 임명은 에, 그 대법관 추천위원회 에, 각계각층에서 이렇게 존경받는 분들로 대법관 추천위원회에서 어, 그 후보자들을 심사를 해서 어, 또 저도 거기 일원으로 참여하고 있지만 아, 정말 그 공정하고 열띤 토론 끝에 예, 후보자들을 대법원장에 추천을 하고, 예,
예, 그러면 그 뭐 전혀 문제는 없다 지금 그런 말씀이신가요?
아니 꼭 저게 편, 코, 코드 편향 인사라는 뭐 그런 표현을 하시니까 대법관 임명 절차가 그와 같이 예, 추천위원회 추천 또 최종적으로 국회의 청문회, 네, 알겠습니다.
예. 예, 그렇지 않다. 예. 잠깐만요. 이제 질의 시간이 좀 있다 보니까 이 정도로 하고요. 다음 질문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내년에 또 두 분의 대법관이 교체가 됩니다. 임기 만료로 이렇게 교체가 되시는데 이제 내년에도 이런 우국민 인사, 우리법 연구회 아니면 민변 또는 국제법, 국제인권법 연구회 출신의 인사가 혹시 되는 거 아닌가 이러한 우려감을 국민들이 가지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그러면 아닐, 아니라고 자신하실 수 있으세요?
에, 대법관 추천위원회에서 그 지금 에, 위원님 말씀하신 그런 그 이- 일부의 목소리까지도 다 아, 고려를 해서 신중하게 후보자들을 천거하실 것으로 믿습니다.
네.
일단 한번 지켜보시죠.
예, 특정 연구회 출신의 그 대법관이 계속 나온다는 것은 법원의 중립성이나 균형성에 굉장히 침해되는 것이다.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그 최근에 나온 그 언론 보도를 보면 이제 대법원 판결 성향을 지수를 한 것이 있습니다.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노무현 정부 때는 오히려 영 점 일사칠이었어요. 그런데 문재인 정부는 지금 영 점 삼사칠, 굉장히 치우쳐 있는 것이다. 이것이 대법원 판결을 분석하더라도 이렇게 나온다는 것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고요. 다음 표 보겠습니다. 그 노무현 정부 당시에 대통령 당시에 이용훈 대법원장 시절에 대법관 인사는 이렇게 편향적이지 않았습니다. 이런 말씀 다시 드리고요. 그 이러한 그 특정 연구회 출신의 판사 대법관이 계속 된다는 것은 대법원 구성의 다양성에도 굉장히 치명적이다. 바람직하지 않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그 또한 그 한 가지 그 대법원 그 판결과 관련해서 한 가지 좀 여쭤볼 게 있습니다. 아까 보여드린 그 판결 중에서 지금 가장 사실은 뭐 저도 대법 그 법원 근무를 비롯해서 오랫동안 법조 생활을 했습니다만 가장 혼란스러운 것이 바로 이재명 지사의 판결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대법원에서 무죄 그 파기환송이 됐습니다만 문제됐던 것은 형님을 정신병원에 입원하기로 하셨죠. 이제 그런 데 대해 그런 일 없습니다. 또한 그 다음에 그 후보자 토론회에서는 또 선제적으로 어, 형님을 입원시키려 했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싶으신 것 같은데 사실이 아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제 그 대법원에서는 어, 소극적 부인 뭐 또는 질문에 대비한 선제적 발언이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허위라거나 공표라고 볼 수 없다. 이제 이렇게 판단을 내려서 어, 결국 파기환송을 했습니다. 허위 사실 공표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럼 한번 여쭤볼게요. 티비 토론회는 유권자들의 투표권 결정에 큰 영향을 미치거든요. 또한 후보자의 정직성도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진실을 말하는지 거짓말을 말하는지 굉장히 중요하죠. 그럼 앞으로 티비 토론회가 뭐 여러 선거에서 열릴 텐데 때린 사실이 있어요. 언제 누구 때렸죠? 이렇게 후보자가 물어볼 때 단순히 아닙니다. 이렇게 대답하면 이 판례에 의하면은 그것도 허위사실 공표가 아니라는 건데 동의하십니까?
지금 어, 위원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마는 이게 특정 사건이고 또 지금 아직도 뭐 저 파기환송 후에 최종 확정이 안 된 사건이고 제가 어, 사법행정을 담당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에, 거기까지 답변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예. 근데 이 판결이 이 정도로 굉장히 혼란스럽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또 미투 같은 거 굉장히 그 아주 요새 민감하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럼 미투 의혹이 있는 후보자에게 이런 티비 토론회에서 미투 의혹이 있습니까? 이렇게 단순히 적극적으로 거짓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소극적으로 그런 사실이 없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 판례 취지에 의해서는 이게 허위사실 공표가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이 판결은 앞으로 큰 혼란을 줄 수밖에 없고 특히 이재명 지사 사건이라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우려의 소리가 있다 이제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 화면 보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판결 인정 사실은 이것입니다. 이재명 지사가 친형에 대해서 강제 입원 절차를 지시, 진행하라고 지시했다는 사실은 인정이 됩니다. 이것은 사실이라고 인정이 됐습니다. 그럼 앞으로 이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재명 지사 또 이런 얘기를 할 때 어떻게 될지 이런 부분에서 우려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여러분들의 추천, 구독, 공유, 후원이 자유 대한민국을 지킵니다.